주님의 은혜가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추분입니다. 아, 밤과 낮의 길이가 바뀌어지는, 이제 진짜 새벽이 오면 어, 좀 어둡고 어, 그런 때 오실 텐데, 어, 어두운 길 속에서도 빛 대신 주님만 바라보시고 또 기도의 자리에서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가 바울 신학의 핵심이다. 그렇게 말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사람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사실을 바로 매우 논리적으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셨어요. 어제 말씀을 잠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는가? 율법도 또 율법주의자들도 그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에서부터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이 없다. 그렇게 바울은 담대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의 비밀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의 자리에 모인 우리들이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율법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담대하게 맡겨진 자리를 지켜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 장에 와서는 바울은 자기 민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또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다듬어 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 장에 읽어보게 되면은 이 바울이 자신의 동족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내 자신이 그리스도에게서부터 저주를 받아서 끊어질지라도 내 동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동족에 대한 얼마나 애끓는 사랑을 가지고 있는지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구절일 거예요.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 본다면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바울은 그렇게 고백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구 장 서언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질지라도 내 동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얼마나 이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죠. 여러분, 바울은 자기 동족 유대인들에게 끊임없이 핍박을 당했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많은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죽이고자 정말 멀리서부터 와서 바울의 길을 가로막고 해코지하고 돌을 던져 죽이고 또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끌어다 버리기도 했던 것이 이스라엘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여전히 동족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자신의 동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 이 바울의 마음이 우리 안에도 좀 새겨져서 진짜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욕심이나 자기의 허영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은 바울이 동족에 대한 사랑이 크고 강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복음 위에 그것을 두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동족이 중요하고 내 민족이 소중하다고 하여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언약 위에, 하나님의 은혜 위에 자기의 동족을 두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의 법 아래에서 자신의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한 정말 뜨거운 기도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임에 틀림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 위에 자신의 민족을 두는 것은 그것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온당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요 하나님의 법 아래 있는 사람들로서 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면서도 동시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법 위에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진짜 건강한 성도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새벽에 같이 기도하면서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 우리 육신에 속한 나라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말씀을 통해 우리가 두 가지를 같이 묵상할 텐데요. 첫 번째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빼앗기지 않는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민족이 많은 축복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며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로다. 아멘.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던 축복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는데 진짜 이스라엘이 받았던 축복이 너무나 많습니다. 양자됨과 영광, 언약과 율법, 예배와 약속과 조상들도 그의 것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도 이스라엘 민족에서부터 나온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았던 축복은 너무나 큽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다 열거하지 않아도 한 가지 한 가지만 한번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언약이 그들의 언어로 주어진 것 아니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나라의 하나님의 신비한 것을 그들의 언어로 그들에게 먼저 주어졌습니다. 그들에게는 예배가 있었고 그들에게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정말 놀라운 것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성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부터 어디서부터 말미암았느냐? 유대인 이스라엘에게서부터 말미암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참 신비한 일이면서 동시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이 어, 받았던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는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에게 받았던 그 축복이 오히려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었다. 오늘 바울은 그것을 탄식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 생각해 보는 것은 그들에게서 받았던 축복이 그들을 교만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특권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지만 그들은 그것을 율법주의로 전락시켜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많은 민족들 가운데 선택해 주셨지만 그들은 선민의식에 빠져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큰 축복이 오히려 그들에게는 걸림돌이 되어서 넘어지게 되었구나. 오늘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축복을 주실 때에 그 축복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그 축복을 우리가 흘려보내지 못하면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이 주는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감사하고 감격하고 은혜로 기뻐한다 하여도 우리가 그 은혜에 갇혀 살게 된다면 여러분, 율법이 율법주의가 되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이 선민주의가 되어서 오히려 그들의 신앙을 망친 것과 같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에게 주시는 큰 축복이 변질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그냥 고여 있게 된다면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썩게 만들고 결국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장애물이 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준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그 어느 교회보다도 부유한 교회였어요. 부유하다고 나쁜 것이 아니라 많은 축복을 받았어요. 물질적인 축복만 받은 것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을 받았습니다. 수없이 많은 은사가 고린도 교회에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넘어졌죠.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씁니다. 무엇이라고 쓰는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나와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라. 너희가 많은 은혜를 받아서 너희가 남들보다 앞서 있다고 생각하고 선줄로 생각하지만 너 선줄로 생각한다면 넘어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해라. 조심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의 교만이 너희를 무너뜨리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기억합시다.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라면 더욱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내가 받은 축복이 오히려 나의 신앙의 교만이 되어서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언제든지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고 내가 받은 은혜가 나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겸손하게 무릎 꿇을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의 가짓수와 우리의 기도는 비례해야, 정비례해야 돼요. 많이 은혜를 받았으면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또 한 가지는 이 그들이 받았던 축복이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더 큰 아픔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참 그들의 이 어리석은 모습이 또 이해가 될 수 있죠. 인자가 고향에 가서는 영광을 받지 못할 것이다. 오히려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인정을 받지 못했던 것과 같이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을 더 바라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유대인에게서부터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유대교와 기독교는 너무나 다른 종교입니다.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유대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구약이라고 하는 역사를 우리가 공유하고는 있지만 그러나 전혀 다른 종교가 되어버렸어요. 그들에게 여호와 야훼 하나님을 인정한다 하여도 그들에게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그것이 복음의 핵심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전혀 다른 종교, 유사 종교도 아니라 전혀 다른 종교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신앙을 돌아보고 우리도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받았던 은혜가 내 안에 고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모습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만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받았던 은혜가 나에게 또 다른 선입견이 되어서 지금도 우리 곁에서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우리에게 참 가슴 아픈 패착이, 가슴 아픈 것이 될 수 있는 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이 떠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받은 은혜만 붙잡고 살아가다 보면은 어느덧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받은 은혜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게 주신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제 아이들이 어렸을 때에, 그래서 제가 늘 늦게 퇴근하게 되니까는 좀 미안한 마음도 있었고, 또 성도님들이 이제 목사님 집에 가셔서 드셔요 하고 이제 또 뭘 주시면 또 그걸 가지고 이렇게 집에 가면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래도 이제 좋아하죠. 또 기뻐하죠. 그래서 이제 뭐, 뭐 밤 늦게라도 그랬는데 어느덧 아이들이 이제 어 내가 가면은 나는 보지 않고 내 손만 쳐다보는 거예요. 아빠가 오늘 뭐 갖고 왔나, 뭐가 좋은가. 그건 매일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떤 날 빈손으로 가면은 실망하는 거예요. 내가 왔는데, 나 여기 있는데 나를 보고 기뻐해 줬으면 좋겠는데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손에 들려있지 않는 선물 때문에 실망하는 것을 보면서 자식 키워봤자 <laughs> 소용이 없다 생각하는 부모는 없겠죠. 우리 하나님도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바라보는 것도 소중하지만 우리는 은혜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야지만 우리 신앙이 실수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여러분 곁에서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러분의 신앙이 교만해지지 않도록, 여러분에게 받았던 그 은혜가 여러분의 영적인 눈을 가리우지 않도록 늘 깨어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할 줄 아는, 그래서 참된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달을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바울은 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 하여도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는 않도다. 약간 유순하게 말했지만 오히려 그 표현이 더 강력하게 들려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폐하여진 것 같지는 않다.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은 유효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어리석다 하여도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은 폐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이삭에 대한 이야기, 이스마엘과 이삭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을 마저 한번 읽고 묵상할게요. 시작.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씨가 다 자녀가 아니요 오직 이삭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즉 이스마엘과 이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사실은 아브라함의 이제 장자의 특권을 이어받는 것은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이 맞습니다. 이스마엘이 장자의 자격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자녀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율법으로 본다면 이스마엘이 장자가 되는 것이 맞지만 그에게 자격이 있지만 하나님의 결정은 육신의 자녀에게 허락된 것이 아니라 언약의 자녀가 참된 자녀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본다면 불공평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이 먼저 태어났기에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자녀요, 아브라함의 모든 상, 모든 것을 상속받는 것이 맞는 것이 아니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늘 바울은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참된 언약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율법의 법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언약으로 말미암아 이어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하신 것이 철저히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은 그 약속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이스마엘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이라기보다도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신의 힘으로 얻은 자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불신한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지혜로 만든 자녀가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폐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서 이삭을 허락하시고 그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언약을 완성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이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한 것은 아브라함과 사라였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의 자녀를 통해서 완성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빛의교회 가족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을 불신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바울은 한 번 더 어, 이렇게 확신시켜주게 됩니다. 그것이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예요. 에서와 야곱을 통해서도 인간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이 흘러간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어요. 예 일 번, 예 이 번. 이렇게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뿐 아니라 또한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오직, 가장 중요한 단어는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이 단어예요. 우리의 신앙이 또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지 않은 것이다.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에는 에서와 야곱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의 예가 보여주는 가장 큰 특징은 그들이 태어나기 전에, 즉 태어나기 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설명이죠. 태어나기 전이라는 것은 그들이 아무것도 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행위, 자신이 행한 뭐 자신의 뭐 수고로 말미암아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야, 어, 에서와 야곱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자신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즉 그들이 무엇도 행하기 전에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행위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가장 선하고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선택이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생각할 때 내가 무엇인가 선택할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의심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불공평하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왜 하나님이 에서를 택하지 아니하고 야곱을 선택했냐? 이 하나님의 선택이 사람들은 불편하다는 거예요. 내가 선택해야지, 내가 선택한 것대로 축복해 주셔야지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우리의 삶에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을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길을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하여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길이 우리의 삶의 가장 좋은 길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에서와 야곱에 대한 이야기는 할 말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삭과 리브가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따져봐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왜 장자의 주권이라는, 특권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렇게 그들이 지지고 볶았을까? 왜, 왜 장자의 축복이라는 것은 무엇이라서 왜 이삭은 그것을 어 뭐 야곱에게 주고 야곱은 그 장자의 특권을 얻기 위해서 형을 배반하고 아버지를 속이고 그런 가정이 사단이 나게 된 것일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것은 다 하나님의 축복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엄마 아빠의 잘못이에요. 이삭도 잘못한 거고 리브가도 잘못한 거고 그 어, 축복에 대한 오해가 에서와 야곱에게도 교육돼서 그들이 착각하게 된 거죠. 장자의 축복을 받아야지만 내 인생이 복될 것이다 생각한 거예요. 이삭도 야곱을 축복하잖아요. 야곱을 축복하고 난 다음에 에서가 와서 나를 축복해 주세요 이야기하자 내가 이미 모든 축복을 동생에게 다 줬기 때문에 너에게 축복할 것이 없어 라고 하나님의 축복을 너무 크게 오해했죠. 그 오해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오늘 야곱은 그 장자의 축복을 받아야지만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는 생각으로 형을 속이고 또 뭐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게 돼서 도망가잖아요. 근데 도망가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베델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약속, 다시 하나님의 축복을 확인시켜줍니다. 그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가? 아브라함에게 받았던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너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오늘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을 너무나 크게 오해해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뭐 사단을 내고 집을 떠나 도망자의 삶을 사는 그때에 그 도망자의 길에서 베델에서 잠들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무엇이라 말합니까? 다시 확인시켜줍니다. 야곱아, 내가 너로 말미암아 많은 민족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확인하게 된 거예요. 야곱이 그때 깨달았으면 더 좋았을 것인데 깨닫지 못했죠. 사실 창세기는 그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무너진 인류를 어떻게 구원하셔서 모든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이르러, 이르러 가게 할 것인가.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인류가 죄에 빠지게 되는 것도 끝나잖아요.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으로 그 무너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른 것이고 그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 하나님의 축복을 이삭이 오해했죠. 또 야곱도 오해했죠. 그러나 야곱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죠. 야곱아, 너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거야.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야. 그 하나님의 계획이야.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오해하지 마시고 진짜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우리의 삶을 더 새롭게 하고 온전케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시다. 오늘 바울은 자기 동족을 향해 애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자기 동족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으로 오늘 구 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하나님의 동족에 대한 사랑을 하나님의 복음 위에 놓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 아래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여러분, 나라와 민족이 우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이 나라가 온전히 주의 것이 되기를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바라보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첫 번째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축복을 빼앗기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받았던 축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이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었어요. 교만하게 되었어요. 그로 말미암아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게 되었다. 여러분, 내가 받은 은혜와 축복이 나를 교만하게 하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게 된다는 거 기억하면서 여러분, 은혜 받은 만큼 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 것만큼 더 겸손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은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하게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은 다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길이 내게 가장 좋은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